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자, 오늘 아주 특별한 <laughs> 시간을 가져볼 텐데, 저는 지금 EV6를 2년이 채 되지 않았죠? 16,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EV6 오너 사이에서 저는 거의 병아리죠. 그래서 오늘 EV6 완전 고수분을 모셨습니다. EV6로 택시를 32만 달리신 우리 기사님 모셨습니다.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우리 독자님들에게 본인 소개 좀 딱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10년차 택시기사 김병철입니다.
10년 동안 택시 하셨군요. 이걸로 10년 하신 건 아니고, 요건 몇 년 하셨어요?
아, 아니죠. 2021년 9월 출고니까 예, 2년 8개월.
3년이 채 되지 않네요. 네, 32만 킬로.
지금 32만 2천인가?
파주까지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흔쾌히 오셔가지고 또 제가 주행거리를 또 늘려드렸네.
미디어오토 아닙니까?
아유, 너무 죄송하네요 또.
구독자니까 와야죠.
네. 오느냐고 되게 그냥 지루하게 운전하셨겠어요. 대구에서 여기까지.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서울까지 손님이 타셔가지고.
아, 그래요? 덜 죄송하네요. 그래서 대구에서 서울까지면은 요금이 어느 정도 나와요?
보통 고속도로 톨게이트비를 포함한다 그러면은 트래픽에 따라 가지고 편차는 있지만은 30만 원 초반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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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에서 서울까지 30만 원 타시는 분이 계시군요. 아, 많아요?
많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거는 대구에서 서울까지 오면은 중간에 뭐 이렇게 좀 충전도 뭐 안 해도 올 수 있는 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손님 태우고 가니까 혹시 몰라서 이제 충전 뭐 이렇게 한번 하시고 그러시나요?
그렇죠. 충전을 떠나가지고 우리가 안전운행을 위해서는 2시간 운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아, 한번 쉬어셔야죠.
쉴 때 충전기 꼽아놓는 거죠.
아, 그렇군요. 아, 합리적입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전기차를 타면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충전이 불편한데 보통 차 세워놓잖아요.
네.
그 시간을 충전하잖아요.
잠깐 휴게소 가서 쉬면은 그래도 한 30분은 쉬지 않습니까?
그렇죠. 커피 한잔하고 식사하시고.
그동안 급속 충전하고 그러면은 뭐
아니, 너무 빨라요 지금.
충전 속도가 너무 빨라요?
식사를 할 때는 50km짜리 충전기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야 식사 시간이랑 맞나요?
충전 방해를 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커피만 한 잔 할 거다, 화장실만 갈 거다 그러면은 급속에 꼽고.
예. 이렇게 32만을 전국을 돌면서 달려보셨기 때문에 제가 몰랐던 이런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풍부하시네요. 그냥 툭 찔러니까 그냥 막 나옵니다. 그냥 가장 궁금한 게 32만을 전기차로 달린 분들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32만 달리면서 유지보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들 모르고 계세요.
네.
저도 사실 지금까지 딱히 뭐 한 게 없거든요. 워셔액 넣은 거밖에 없거든요. 다른 거 뭐 이렇게 뭐 교체해야 되거나 뭐 이런 거 있나요?
우리 전기차에도 기본 내연기관처럼 미션은 있잖아요. 감속기라는 게 있죠.
감속기. 네.
감속기는 유일하게 오일로 구동이 됩니다.
네.
근데 이 감속기 오일은 우리 일반 자가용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무교환이라고 현대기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쵸. 감속기 오일은 무교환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네, 택시라는 것들 주행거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혹 조건에서 운영을 하는데, 가혹 조건일 경우에는 12만 킬로의 감속기를 교환을 해라, 교환 안 할 거야 라고 하다가 좀 찝찝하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15만 킬로의 감속기 오일 교환을 한번 했어요.
15만에.
오일을 뺐어요.
네.
유심히 보니까 빨간색이 나오더라고요.
보통 이제 좀 노후됐다 그러면 색깔이 조금 좀, 예.
검어지는데 또 신품을 주입하는데 색깔이 같은 거예요.
그럼 거의 노화가 안 된 거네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속 썩인 거나 이런 거는 없나요?
대한민국 차들은요, 뽑기.
네.
저는 ICCU가 아직도 한 번 탈난 적이 없습니다.
ICCU는 리콜이나 이런 거 받으셨어요?
리콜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택시 운행을 하다 보게 되면은 운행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조사에서 권고하는 리콜이 있다 그러면은 항상 발빠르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리콜은 다 받으셨고, 감속기 오일 외에 32만을 타면서 교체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거 딴 거 없었어요?
네. 네. 동일하게 타이어 다 교환하겠죠? 그리고 워셔액, 와이퍼, 에어컨 필터, 라이트 습기 제거제.
라이트 습기 제거제 뭡니까?
아니, 미디어오토 장진택 기자님이 그걸 모르시니까.
아니, 라이트 습기가 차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 나 이거는 처음 들었네. 너희도 들어본 적 있니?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에 있잖아요.
지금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있고, 예, 이게 지금 여기 안에 하얗게 든 게 이게 약간 습기를 제거하는, 여기 튜닝하신 게 아니고 원래 이게 순정이에요?
네, 양쪽에 있죠? 이게 나와요. 네네. 순정이에요. 현대모비스 순정.
현대 제네시스 순정 파트. 와, 나 이런 게 있다는 거 처음 알았네. 여기 습기 찬다고 막 그러지 마시고 습기 제거제를 교체하시면 되는 거였네요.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 교체 어느 정도 하셨어요?
아니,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도 신품의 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패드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신 거예요? 그럼
전기차는 폐차 때까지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할 필요가 없어요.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회생제동 모드가 있잖아요.
그렇죠.
브레이크를 밟으면 회생제동이 안 하고 브레이크만 잡을까요?
아니요, 회생제동이 초반에는 조금 잡다가 좀 세게 밟으면 그때 브레이크가 좀 개입하고 막 이런 막.
그렇죠. 회생제동이라는 걸 항상 개입을 합니다. 항상 개입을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물리적인 저항이 적습니다. 많이 안 닳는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내연기관 차량 보시게 되면은 앞 타이어 휠에 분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분진이 없어요. 분진이 없다는 것들은 패드가 거의 안 닳는다는 것도 이야기하는 거니까.
예. 아, 그러면은 선생님 요거 전에는 내연기관으로 택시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소나타. 네, 소나타.
그때에 비해서 메인터넌스 하는데 시간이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겠네요.
일단 우리가 내연기관 자동차는 정비를 안 하게 되면은 무조건 문제가 생깁니다. 주행거리 대비해서 각종 부품들을 교환을 해야 된다라는 지침서가 있잖아요. 항상 내 자동차에 내가 지금 10만 탔나? 아, 그러면 미션 갈아야 되는데, 특히 엔진 오일은 매월 교환하잖아, 택시들은. 한 달에 한 번인데 뭐 그 정도야 하지만 실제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또 예약 잡고 또 뭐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리고 또 비용도 그 뭐 합성료로 가면은 뭐 십몇만 원 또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네. 보통 10만 원 또.
획기적으로 시간이랑 비용이랑 전기차로 바꾸면 확 주네요. 네.
그러니까 일단 정비에 대한 스트레스라든가 생각 자체를 안 하게 돼버려요.
충전하는 데는 어려움 없으셨어요?
차량을 구매하면서 집에다가 바로 충전기 설치를 했거든요.
자가 충전기가 있으시면은 뭐
우리가 가스 넣으러 가는가 보다가 더 편하죠.
그렇죠.
집에 그냥 바로 와가지고 꼽아놓고 들어가 자고 나면은 100% 싸죠.
네. 그러니까요. 아주 안정된 환경에서 차를 운행을 하셨네요. 그래도 전기차로 갈까 말까 하시는 분들 비롯해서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조금 불안해하는 게, 배터리가 교체해줘야 되냐, 아니면 배터리 뭐 무슨 문제 생기면은 돈 확 나간다며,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잖아요.
맞죠. 배터리 문제 생기면 돈 많이 나가죠.
예, 32만 타는 동안 배터리 문제나 뭐 이런 거는
저는 없었죠. 대한민국 차들은요, 뽑기 많이 묻거든 저한테 손님들이.
네.
아, 사장님 어때요?
네, 네, 네.
아, 배터리 교환하면 비싸다면서요? 아, 비싸죠, 교환하면은. 근데 우리 내연기관차 엔진 교환을 거의 안 하잖아요.
그렇죠.
미션 교환 거의 안 하잖아요.
엔진 미션 교환한다 그러면 그냥 폐차한다고 생각을 하죠.
예, 간혹 있잖아요.
네.
로또 확률을 일반화시킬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배터리도 마치 엔진 교체해야 되는 뭐 이런 거나 변속기 교체해야 되는 그 정도의 아주 드문 확률의 뽑기. 배터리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은 뭐 아무 문제 없으세요?
제가 특히 전기차를 타고 주행거리가 많다 보니까 내 배터리가 컨디션이 어떨까라고 해서 제가 오토큐에 가봤어요. 그래서 찍어보니까 30만 내에서 찍어봤거든요. 97.3%가 남은 거예요.
뭐 97.3%면 거의 그냥 뭐 그냥 새거.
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자동차 그룹, 야, 배터리 기술이 대단하구나.
그 선생님이 완속 충전기로 주로 충전하시다 보니까 충전 환경이 아주 좀 단정하죠.
그렇죠. 아, 그건 맞아요.
네, 거의 똑같은 충전기만 쓰시고.
완속 충전을 저는 매일 하잖아, 거의.
네.
셀 밸런싱 작업이 매일 이어지는 거죠. 천천히 충전하니까.
그러니까요.
배터리 관리 팁을 보게 되면은 내가 집에 완속 충전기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급속만 한다라고 했을 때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완속 충전기를 찾아서 충전을 하게 되면은 셀 밸런싱에 도움이 되고, 또 하나 현대기아차에는 이제 BMS라고 있잖아요.
완속 충전.
소프트웨어인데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소프트웨어가 컨트롤 잘해주니까. 그래서 뭐 그런 기술 덕분인지 몰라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선생님 전기전자 이런 거를 전공하시고 현업에 계시다가 택시 하신 거라서 지식이 풍부하시네요. 전문가시네요, 거의.
공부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예.
궁금하잖아요.
그것도 아무나 공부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공학적으로 막 이렇게 가보다가 머리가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약간 손 놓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짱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자, 선생님, 그리고요, 회생제동 요거에 대한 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네네.
그냥 내연기관차 타면은 차멀미 안 나는데 전기차 택시만 오면은 차멀미가 나. 요거 어떻게 된 겁니까?
자, 저도 내용을 많이 알고 있고 듣고요.
네.
질문도 많이 받는데, 내연기관차는 엑셀을 밟아요. 그럼 동력 전달 어떻게 됩니까?
변속기를 통해서 부드럽게 전달이 되죠.
반응이 늦죠.
그렇죠. 약간 반응 속도가 약간 delay가 있죠.
네. 네. 전기차는 바로 반응이 오잖아요. 근데 토크가 커. 또 얘가 항상 최고 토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악셀 페달링을 내연기관 운전하듯이 똑같이 하게 되면은 뒤에 승객들은 당연히 차가 확 나가니까 멀미가 생기죠.
아,
저는 이제 항상 에코 모드를 이용하거든요.
반응이 조금 더뎌지죠.
그렇죠.
네.
전기를 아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악셀 페달링을 할 때 신경을 써서 천천히 하지만은 그보다 더 부드럽게 차가 천천히 출발하고 부드럽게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에코 모드를 쓰는데, 우리가 전기차 택시를 하시는 분들이 회생제동을 하게 되면 충전에 대해서 전기료가 아껴져요.
네. 뭐,
이런 부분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그냥 가다가 속도를 줄일 때 악셀을 확 뛰어버려서 갑자기 회생제동이 확 걸리면서 확 서니까 멀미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악셀을 확 뛰는 게 아니라 밟을 때도 천천히 밟고 천천히 뛰는 습관을 가지게 되면은 우리가 내연기관처럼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이번에 페리 나왔잖아요.
부분 변경된 아이오닉 5나 이제 EV6도 부분 변경된 모델이 나오죠.
예, 예. 그 페리에서는 멀미가 안 나도록 그런 거를 소프트웨어로 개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회생제동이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걸리는 게 조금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조금 좀 부드러운 주행을 도울 수 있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조금 뭔가 좀 만졌나 봐요. 그래서 아이오닉 저도 부분 변경 이후에 이렇게 몰아봤을 때는 되게 좀 부드러워졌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원래 기계라는 거는 부드럽지가 않죠. 자동차 회사에서 그거를 어떻게 부드럽게 만드느냐가 이제 기술인데, 기술 발전이 되면 될수록 점점 점점 부드러운 기술들이 전기차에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전기차 택시 운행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그냥 부드럽게 운전하시면은 그냥 해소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선생님, 제가 좀 의심이 많아가지고요.
네. 아, 의심병이시구나.
예, 저도 EV6를 몰고 있기 때문에 잘 알거든요.
<laughs>
32만 달리면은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좀 제가 안에서만 잠깐 몰아봐도 될까요? 제가 밖에 나가는 거는 이게 영업용 택시이기 때문에, 예, 제가 몰 수는 없죠.
그렇지. 보험이 안 되죠.
근데 여기 이제 주차장이니까 주차장만 살살살 몰아보고, 또, 예, 잠깐 좀 몰아보겠습니다.
좀 세게 몰아보세요. 그래야지만은 차가 이상 있는지 알 수 있지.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동반석에 타시고 제가 잠깐 몰아보겠습니다.
네.
고고!
미디어오토.
자, 이제 선생님 차로 옮겨 탔고요. 진짜로 지금 여기 32만 3271km, 그리고 지금 배터리는 65%가 있는데 279km를 더 달려가는 거라 그러면은 제 거보다도 훨씬 더 지금 주행 가는 거리라든지 이런 건 잘 나오네요. 그리고 안에 동전통 있고, 현금 내시는 분들이 요즘에도 계세요?
뭐요? 예. 가끔씩 계시는데 가끔 있다가 내가 준비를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취향이세요?
손님들이 여기 예쁘다고 사진 찍어도 되냐고 많이 물으시고
<laughs> 이거 애기 태웠는데 아 저거 줘, 나 저거 줘 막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엄마가 말려요. 기사님 죄송해요 하면서 엄마들이 다 케어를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32만 3271km 달린 EV6를 한번 몰아보겠습니다.
네. 나.
후륜구동 싱글모터 200마력 남짓되는 싱글모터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에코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로 잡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요. 덜렁거리는 거나 이런 것도 지금 컵홀더 이런 데서 덜렁거리지 차체에서 덜렁거리는 건 하나도 없네요. 20, 30만이 되면은 많이 덜렁거릴 줄 알았거든요.
아유.
자, 이게 30km로 이렇게 달릴 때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게 신차 상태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쵸. 여기가 지금 노면이 안 좋잖아요.
그렇죠. 지금 오래된 아스팔트라서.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최악의 도로 상태라고 해서 언제나 여기서 30km 하면서 차가 덜렁거리거나 이런 거를 보는 장소인데,
보통 노후 차량이라 그러면은 내연기관에서 엔진의 소음이라든가 부조라든가 이런 진동들이 타고 들어와서 많이 시끄럽고 불편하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노면에 있는 충격 이외에는 자체 차량 내에서는 진동 유입할 만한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조금 차이가 있을 줄 알았더니 좀 제 차랑 거의 차이가 없어가지고 약간 놀랬거든요. 조금 여기 좀 세게 해도 되겠습니까? 핸들링이라든지 이걸 잠깐만 좀 보겠습니다.
야, 저도 이렇게 운전해 본 적이 없는데.
<laughs>
<laughs> 레이싱 트랙 같은데요?
이게 원래 카트장이었습니다, 여기가.
아, 그렇군요.
예, 신차만 저는 맨날 몰아보잖아요.
네네.
지금 32만 달린 차인데 그냥 신차 시승하는 거랑 뭐 핸들링 기분이라든지 이런 게 그냥 똑같습니다. 선생님이 뭐 따로 정비를 받거나 이러신 차도 아닌데, 와,
영상으로 볼 때하고 실제 탑승을 해서 이 트랙을 가는 게 보니까 와, 굉장히 힘든데요.
어우.
와, EV6에 대한 신뢰감이 막 이렇게 관리만 잘하면 32만이 돼도 그냥 신차 상태입니다. 선생님, 이거 뭐 사고나 이런 건 한 번도 없었죠?
사고 있었죠.
없어요?
가만히 서 있었는데 뒤에서 박아가지고 뒤에가 프레임이 약간 밀렸었어요.
네. 수리는 그래도 깔끔하게 잘 됐나 봐요?
프레임 잘라냈습니다. 트렁크 밑에. 제가 배터리가 안정성이 있었다는 것들을 제가 그 사고 경험을 해서 안내를 많이 드리는데, 배터리가 타이어 안쪽에 있잖아요. 엔간하게 큰 사고가 나더라도 배터리는 보호가 되기 때문에,
아, 그 뒷바퀴 쪽에 있는 프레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도 좀 막아주는 게 있군요.
제가 얼마나 큰 사고였냐면은 천장이 밀렸습니다. 트렁크하고 뒷유리 다 깨지고 사고가 너무 커가지고 뇌진탕이 와서 저는 막 병원에 입원을 해서 좀 오래 있었죠.
선생님.
그래도 불구하고 차가 멀쩡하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에코 모드라서 밟아도 확실히 부드럽게 나가요. 근데 여기서 스포츠 모드 한번.
노멀. 아, 네네.
예.
제가 이거 또 꼭 잡아야 되겠네요. <laughs>
아, 스포츠 모드는 확실히 가속 페달이라든가 반응이 좀 바뀌긴 하는군요.
어우. 네.
선생님, 여기 스포츠 모드도 가끔 넣으세요?
제가 스포츠 모드를 활용을 한 적이 딱 한 번 있거든요. 그때 승객이 너무 다급하게 상견례 자리 있는데 열차를 내리는 걸 못 내려가지고 깜빡 조는 바람에, 그래서 저한테 정말 여러 번 부탁을 했어요.
아,
정중하게 요금도 기사님 원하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다급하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스포츠 모드 넣고서는 시간 내에 딱 모셔다 드렸나요?
5분 전 도착했습니다.
스포츠 모드가 또 가끔 이렇게 다급한 손님 할 때는 이렇게 딱 누르시는군요. 뭐 이런 경우 있었잖아요. 나 좀 대구공항에 늦잠 자서 15분 만에 좀 모셔다 드리면 제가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한 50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15분밖에 안 남았어.
네. 아, 이런 싱글 모터는 어렵겠지만은 고성능 사륜 GT라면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EV6 GT, 프랑스 영화 택시 푸조로 이렇게 갑자기 차가 막 변신해가지고 빡 가잖아요.
네.
그런 거 한번.
미디어오토.
네, 어서오세요.
예, 저 선생님 공항에 제가 늦어서 그런데 15분 안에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너무 늦어서 그런데.
해볼까요, 한번? 이거 GT인데, GT인데 한번 해볼까요? GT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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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운전이 직업인데, 아, 겁이 나서 이 GT는, 더 빨리 몰지를 못하겠네.
오.
오. 정말 GT를 타는 매력이 있군요. 와, 다 드리프트도 되네요. 오.
선생님 차랑은 많이 다르죠?
GT 모델을 처음 타봤기 때문에, 더군다나 사륜구동이어서 코너링을 급하게 돌더라도 앞을 꼭 잡아주니까 안정성은 있는데 출력이 너무 세서 제가 막 겁이 납니다.
네. 그래도 뭔가 기본기가 탄탄하시네요.
네. 정말 이게 트랙이라 그러면은 한번 끝까지 밟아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최대 출력을 위해 배터리 온도가 최적화됩니다. 최대 출력 모드를 누르면은 배터리 온도 최적화 중입니다 하고 뭔가 띵 하면서 바뀌면서 최대 출력을 낼 수 있게.
네. 네. 근데 이게 GT다 보니까 통풍 시트가 없네요, 그죠?
통풍 시트 없죠.
네.
큰 단점입니다.
네. 지금 막 심장이 막 바운스 바운스 하시는 거 아십니까? <laughs>
GT 모드를 넣으면 서스펜션이 조금 딱딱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승차감이 조금 딱딱해져 있습니다.
승차감은 EV6가 좋지는 않으니까 원래부터. <laughs>
다른 전기차에 비하면 뭐 나쁜 수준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승차감이라는 것들을 전기차와 비교하는 게 아니라 기존 세단 내연기관하고 비교하다 보니까.
예. 그렇죠. 내연기관은 지금 뭐 거의 지금 한 100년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서스펜션 세팅이 아주 노하우가 많이 생긴 상태고, 전기차의 물리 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지가 지금 몇 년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신모델 나올 때마다 승차감이 훅훅 좋아집니다, 요즘에. 오!
아, 제가 이제 자동차 리뷰어들이 얼마나 다이나믹한 삶을 사는지 오늘 첫 경험을 해보네요.
오!
이야.
오! 씨. 오!
이야.
EV6 GT로도 택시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제가 듣기에는 한 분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분이 GT를 원해서 한 게 아니라 그 당시 반도체 대란 때문에 차가 안 나왔잖아요.
예, 예.
EV6를 타고 싶은데 GT가 뭔지도 모르고 선택할 차량이 없어서 받았다는 거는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GT를 타면은 특별한 손님들, 정말 레이싱 경험을 해보고 싶은 승객들이 연락이 오지 않을까요?
<laughs> 공항에 빨리 가고 싶으실 때 요거 딱 부르면, 그리고 요금은 한 5배.
예.
<laughs> 티켓도 여러 개 날라올 겁니다.
근데 역시 이게 시트가 몸을 꽉 잡아주니까 차가 급가속을 하거나 급회전을 하더라도 운전자를 꽉 잡아주니까 안정적이네요.
네.
이 짧은 공간이지만은 정말 GT의 특성을 제가 명확하게 느껴보고, 고성능 차량이라 그러면은 무조건 사륜구동이 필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바퀴로 제어해야죠.
코너링을 돌 때 앞바퀴가 밀려가는 거하고 끌어당기는 거하고는 안전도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큰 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선생님은 585마력을 모으셔도 기본적으로 부드럽게 모으는 게 그냥 몸에 배셨네요. 선생님, 제가 조금 이제 좀, 이제 공항 다 왔습니다, 이제.
네.
예, 공항 다 왔습니다.
자, 공항 나왔습니다.
<laughs> 와.